우리 아이들 새 학년이 된 지도 이제 2달이 되어갑니다. 한 살 더 먹은 만큼 아이 공부도 지난해에 비해 눈에 띄게 성장을 하고 있나요? 그렇지 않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즉각 개입해 주셔야 합니다. 부모의 개입 없이 가만히 놔두면 아이는 대개 두 가지 부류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냥 하던 대로 최소한만 공부하는 아이와 잘 해오던 학습 패턴이 오히려 망가지는 아이. 그냥 최소한으로만 해오던 아이들은 한 학년 올라갔다고 자체적으로 분량을 늘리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수적인 이유죠. 잘 해오던 아이도 가만 놔두면 학습 패턴이 망가지기 쉽습니다. 요구되는 학습 분량과 수준이 학년에 따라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높아지기 때문에 학원 스케줄이든 엄마표든 주 단위 계획 그리고 1단위 학습 시간의 밸런스를 잘 고려해서 학습 패턴을 새로 잘 잡아줘야 합니다. 학년 불문하고 가장 먼저 공부 시간부터 조금씩 늘려주셔야 합니다. 이게 안 되면 지속적인 학습 자체가 어렵습니다. 공부 시간은 스스로 하는 시간 기준으로 매해 최소 20%씩은 늘려줘야 합니다. 그래야 예를 들어 매일 60분씩 하는 초2가 6학년이 되었을 때 2배인 120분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학년이 올라가면서 대개 학원 수업 위주로 공부하는 비중이 높아집니다. 이때도 엄마의 디테일한 개입 없이 그저 학원 수만 늘리게 되면 악순환의 고리로 빠져들기 쉽습니다. 모든 공부 시간이 숙제 위주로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상당수가 형식적인 공부 습관이 이때 들게 되죠. 그러면서 자신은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는 가면을 쓰게 됩니다. 주요 과목인 영어와 수학도 매년 킬러 컨텐츠가 달라집니다. 아이가 어려워하는 내용이 크게 늘거나 개입하지 않으면 시작도 안 하게 되는 영역이 생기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영어는 어휘 문법, 비문학, 리딩, 쓰기 등 어렵고 까다로운 영역이 학년별로 순차적으로 학습 배치가 되어야 하는데 가만히 있다가 초6 때 몰아서 하려다가 지쳐 포기하는 일이 정말 많이 생기죠. 수학은 매 학년 현행과 선행의 균형을 맞춰가기도 어렵습니다. 첫 선행으로 시간 낭비, 돈 낭비에 아이는 질려 쓰러지는 경우도 정말 많죠. 또한 가장 중요한 교과목인 영어와 수학의 학습 균형이 매우 정밀하게 세팅되어야 합니다. 한쪽으로의 쏠림은 중고등 시기에 큰 문제로 발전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이 모든 문제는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절대 해결해 주지 못하는 문제입니다. 오로지 우리 부모님만이 내 자녀를 종합적이고 균형 있게 바라볼 수 있고 또 단기간이 아닌 중장기적인 계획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집합 스튜디오에서 수년간 우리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현실적이면서도 가장 올바르고 효과적인 교육 컨텐츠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초등영어와 수학 학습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 드리고자 저와 주단쌤이 교집합 엄마대학 5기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영어 수학을 동시에 잘하는 아이는 이렇게 공부합니다. 주제의 무료 강의고요. 선택받은 분들에게만 기회를 드리며 4월 22일 월요일부터 5월 1일 수요일까지 총 6일차 수업을 온라인 실시간으로 진행합니다. 수업 시간은 워킹맘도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저녁 9시 30분부터 90분 전후로 진행됩니다. 지원 마감이 며칠 남지 않았으니 이 영상 보신 후에 바로 신청하세요. 아이의 미래가 바뀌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자세한 안내 및 신청 방법은 아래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